안녕하세요, 라퓨타입니다. 안녕하세요, 라퓨타입니다. 오늘은 우리 가을이 소개를 해볼 건데요. 가을아, 아, 가을아. 가을 역시 너무 부끄러운 건가, 가을아? 가을아, 너무 부끄럽니? 어? 부끄러워? 어딜 그렇게 숨어? 가을아, 가을아. 가을이가 잘 안 온다. 몇? 아, 가리 잡기요. 가리 좀 잡아줘. 저의 아이고, 아, 뭐야? 좀 가리가 안 잡혀가지고 지금 이 보이는 손이 제 손입니다. 가리가 제 손을 보여. 으짜. 아,
너는 제가 엄마가 잡을게.
도움을 요청. 어쩔 수 없이 도움을 아니 또 왜 곰돌이 인형을 좋았어 캐치. 잠깐만요. 그를 잠깐만, 엄마 잠깐만. 이거 그거 바꾼 카메라 바꾸는 걸 어떻게? 이거 딱 바꾸는 걸 내 화면. 잠깐만요. 자, 이게 바로 우리 가을이의 제대로 된 모습. 귀여운 폭발. 가을 귀여운 폭발. 이제 이렇게 담요까지 덮으면, 아, 가을 기침. 잠깐만요. 후이! 가둬버리기. 됐어. 가리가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과연 어떻게 빠져나올까요? 오! 아우. 과연 어떻게 빠져나올까? 뭐야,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과연 이 상태에서 여기 이 곰돌이를 던져주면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이거지, 요거 지금 요거한테 홀렸죠? 홀렸겠죠? 네, 홀렸어요. 과연 갈까요? 가린 과연? 어? 안 가네? <laughs> 그럼 다시 도전. 가리가 우리 집 인형에서 라바를 좋아합니다. 가장 좋아하거든요. 그럼 라바는 과연 갈지? 이엇! 저기까지 굴러간다. 그럼 마지막 대망의 컷. 바로 이거를 가라. 제발 제대로 물어.
예, 이건 인정. 그럼 이걸 빼고 뭐지? 곰돌이를 다시 재도전. 곰돌이 다시 재도전. 재도전. 이래도 안 온다고? 아니, 그럼 가래가 가장 이거 좀. 그럼 두 번째 이 문어 소개를 안 했어. 헛! 아, 아무것도 안 오는 것 같은데. 아? 설마, 뭐 설마 겁먹은 건가? 응? <laughs> 제 얼굴. 이제 가을이. 그럼 가을이가 그럼 더 좋은 고양이도 고기. 그럼 가을이 여기 해놓고
근데 이렇게 내복 입은 거 다 나온다. 팬티도 나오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그래서 가리 이렇게 감쌌습니다. 과연 가리 빠져나올?
이 영상을 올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왜요? 저희 엄마가 과연 제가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좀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과연 빠져나올 수 있을지? 뭐야, 가리 그냥 누워있을 생각만 하는데? 가리의 지능이 이렇게 없다니. 가라, 빠져나와봐. 아니? 왜 누워있니? 설마 이거 누워있었습니다. 빠져나올 생각 1도 없네요. 가리? 응? 가라, 응? 나와야지. 응, 응. 응, 강아지 귀여운 것. 응, 응. 귀여운 것 같아. 이거 털 때문에 이거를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좋았어, 요 정도. 자, 이대로 계속 늘린다면 과연 가을이는 어떻게? 오, 코가, 오, 저 잠깐 넘어졌어요. 죄송합니다. 왜 이거 가을이 발? 아, 이거 가을이 얼굴? 자, 이거 귀 쪽인가 이게? 잠깐만, 좀 다시 줄이고. 갈증? 갈증? 얏! 얏! 오, 눈 깜빡이는 거? 잘 보셨나요? 그럼 가을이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